안녕하세요, 판테타 여러분. 저는 정웅수입니다. 자동차 기자로 활동하고 있고요. 오늘 김현준 대표님 덕분에 제가 테슬라를 제 인생 최초로 타러 왔습니다. 특히 모델 X는 저희가 이 차 두 번째 시승? <laughs> 이라고 하는데 기대가 되고요.
전화가 왔네요. 잠시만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테슬라 코리아에서 전화드렸습니다.
네네네.
혹시 김현준님 맞으신가요?
예, 맞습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저희 모델 X 구매 감사드리고요.
네네.
저희 그럼 가장 빠른 시승 시간은 15일부터입니다. 목요일.
15일이요. 네, 딱 좋아요. 네.
15일 12시로 해드리고 제가 확인 문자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소월길이죠.
서울길이죠. 근데 그렇게 해서 보니까 재밌더라고.
재밌어?
이게 영상 만든 거랑 출연하는 거랑 같이 하잖아.
만드는 것보다? 어때? 응.
그러니까 우리 맘대로 일단 만들 수가 있다. 그리고 아무 말이나 할 수 있고.
음.
이렇게 목적 부악. 누구의 간섭도 안 받고.
맞아.
그리고 좀 이렇게 기계적으로 뭐냐?
나도 그래.
기계적으로 하지 않아서 되게 좋아.
맞아.
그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
나도 똑같은 그런 거지.
아, 응.
책방송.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 막 하니까 확실해.
또 스트레스도 풀리고, 응.
그치. 근데 오빠 말 되게 많이 하더라고. <laughs> 영상에.
아,
말 되게 잘하더라.
아니야. 뭐 말을 잘해. 처음에 한 거는 막 계속 나의 그 습관들이 있거든? 이렇게 막 쩝 하는 거랑 그 이러는 거랑 <laughs> 이렇게 단어 선정에 있어서 delay 걸리는 거랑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은 조금 많이 나아졌어.
음, 음, 맞아. 음,
너도 그 여러 차를 타봤잖아.
어,
근데 연비 되게 안 좋은 것도 많지 않냐?
엄청 많아.
너 에스컬레이드도 타보고 막 뭐냐?
에스컬레이드, 그치, 안 좋지.
응, 어, 너 많이 타봤던데.
또 뭐 있더라? 나도 연비 좋은 게 좋아서, 그래서 나도 전기차 좋더라고.
응,
근데 나 처음이야, 테슬라가.
응.
나의 인생의 전기차는.
저희 시승 동의서인데요. 읽어보시고 동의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하시면 되고요. 네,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행하실 때 뒷자리 타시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뒷자리 타시고 이제 공에서 운전하실 때 이제 이렇게 교대를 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예.
시승 혹시 해보신 적 있으세요?
시승은 안 해봤어요.
아, 시승은 오늘 처음이신 거죠?
예, 오늘 처음이에요.
이제 한 17km, 15에서 17km 정도 되고요.
음,
저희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호텔 리베라 여기 있는데요. 여기서 출발하셔서 광장 사거리에서 다시 이렇게 들어와서 다시 강변북로 들어오는 코스로 진행이 될 거고요. 시간은 뭐 한 3, 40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 도로 사정에 따라서 한 50분까지 걸릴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드디어 모델 X를 타는군요.
그러니까 일반 고객들이 이제 오늘부터 시작이 됐어요.
아, 멋지네요.
아, 나의 박살난 테슬라.
오빠 아까 이랬어? 아, 진짜?
나 지금 사고 나 있어. 자, 모델 X.
우와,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와, 이쁘지?
어.
자, 지금 100D, 저기 EPA 기준인가요? 아니면 일반 기준인가요?
어디 말씀이세요?
여기 안에.
여기 보이는 거는 EPA가 맞습니다.
예.
이것도 근데 설정이 가능해요.
아, EPA요? 네.
여기서 아무래도 이제 S보다는 주행거리가 짧은 게 맞고요.
서스나 지금 아무래도 20인치라서 그런지 물렁물렁합니다. 생각보다 모델 S의 제 21인치 세팅보다는 지금 굉장히 컴포트해요.
네, 여기서
편안하고요. 시야가 모델 S에 대비해서 완전 아주 좋은데? 진짜?
아무래도 이제 windshield가 더 넓은 게 X의 장점입니다.
네. 네.
진짜 넓다.
와, 이거 떠다니는, 이게 이래서 모델 X 탄 사람이 우주선 탄 기분이라고 얘기를 했구나. 예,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V9이 설치가 돼 있고요. 어때요? 뒤에서 개방감?
뒤에요.
파일럿? 자, 차선
와. 뒤에 개방감 나쁘지 않은데요?
조작이 지금
조수석이 답답하네요.
예, 스티어링 잡는 타이밍은 비슷비슷하고요. 가속감은 사실 모델 S보다 살짝 딸려요. 아무래도 무게감 때문인 것 같은데, A pillar가 사실 더 두께는 똑같은데 이게 앞에 위에가 없어서 그런지 시야가 확 뚫려 있어요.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좀 안 어울리게 원래는 이런 차량들이 그 차 크기에 따라서 SUV 버전이면은 백미러가 원래 디자인이 더 커야 되는데 얘는 디자인이 똑같아요, 그 모델 S랑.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역시 테슬라의 조금 개선돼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지금 진동이 들어오는 거는 모델 S보다 지금 굉장히 걸러져서 들어와요. 그리고 이게 이제 타이어 차이, 편평비 차이가 조금 있을 것이고, 무엇보다 지금 에어 서스펜션이나 기본적인 서스펜션 높이 차이가 조금 더 나서 그런 것도 있고, 중량감에 따른 차이도 좀 더 있어요. 지금 61km 탄 <laughs>
네.
아, 진짜?
61km 탄 새 차를 제가 지금 열심히 탔습니다.
여기서 살짝 밟아봐. 그죠?
아, 여기서 밟으라고?
이미 많이 밟으셨지만 <laughs>
자, 일단 롤을 좀 볼게요. 일단은 모델 S 19인치랑 지금 그 제동력은 조금 비슷한 것 같은데 타이어가 좀 다른 게 껴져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그렇고, 역시 기대만큼입니다.
이 정도.
기대만큼, 뭐가 기대만큼이냐면, 예, 롤이 없어요. 다른 SUV는 이 정도로 조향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이게 그 좌우로 출렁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었어요. 아, 역시 모델 X 진짜, 아, 저 완전 만족합니다. 이게
수고하셨습니다. S 차량 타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옆에서만 탔어요.
없으세요? 그러면 그러시면 설명을 좀 드릴게요.
뒤에 앉은 느낌은 확실히 모델 S보다 조금 더 공간 같아요. 공간 같고, 뭐 물론 다들 아시겠지만 이 위에도 이제 유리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네. 브레이크 밟으면 한데
뒷좌석 느낌은
스티어링 휠 괜찮아요. 그리고 왼쪽 아래쪽에 기어 보이죠? 끄실 때는 바깥쪽으로 밀어주셔야 돼요.
여기 컴포트 모드 꺼주세요 그냥.
이렇게.
이 친구도 차 운전 잘해요.
예. 아, 그래요?
예.
맞아요.
그래서 되게 안전운전해요.
아, 그런 편이세요?
저 오빠처럼 안 해요.
예.
차로 따지면 이 뒤에 2열 좌석은 약간 비즈니스 클래스 같아요.
이게 디자인에 걸리는 거죠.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여유 있고 헤드룸 같은 경우에 2열은 뭐 사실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왼쪽 차선
넓은 게 확 느껴지네요.
이 부분은 가리우시고 싶으면 가림막을 무료로 드려요. 치셔도 돼요.
아, 와, 너무 좋은데, 이거?
근데 그 개방감은 2열에서 더 확실히 오는데?
와, 대박이다.
확실히? 모델 S는 뒤에 타면 약간 답답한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근데 모델 X 같은 경우는 확실히 그 시야부터 넓고 테슬라 특유의 약간 무게감과 서스펜션의 그 단단함과 그리고 과도한 공기압으로 땡땡한 느낌이 조금 덜 들고요. 어때? 직접 운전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근데 차가 은근히 무거운 느낌이 나는 건 뭐였지?
무거워요.
원래 그래요?
이 차 지금 사람까지 타면은 보통 2.7톤에서 3톤 정도.
2.7톤, 3톤.
예, 무거운 차입니다.
아, 진짜요? 아, 요거 선발도 있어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선바이저 할 수 있어요.
저 선 바이저를 저렇게 달 수
에이, 여기
여기도
있습니다. 근데
있는데.
<laughs> 여기도 불도 들어와요.
왜 <laughs>
<laughs> 예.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이 광활한 이
그런 것들을 하실 때 차 사시면 어차피 여기 가림막 드리거든요. 붙이시면 대신 이런 이제 시야가 나오진 않겠죠.
근데 그러면 이렇게 썬팅을 더 진하게 할 수는 없어요?
한 번 더 합니다.
틴팅 따로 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미 되어 있는 거긴 해요. 여기는 이제 자외선 100%, 열차단 81% 되어 있어요.
아, 진하게. 아, 그래요?
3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뒤에 3열의 느낌은 이 정도고요.
저 오빠처럼 저렇게.
와, 3열 재밌어.
다른 차
예, 3열에는 지금 에어 벤트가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이것 때문에 5인승 하려다 7인승을 한 건데 지금 이건 6인승 차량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안전하게
진짜 우주선 탄 기분이에요.
여기서 얘가 갑자기
3열에서 말하는 대화가 앞에 잘 안 들려요. 그 정도로 약간 거리감이 있어요.
저희가 방송을 하게
뭐 거의 카니발 수준? Legroom이 넉넉하진 않은데 나쁘진 않아요.
네,
모델 S 뒷자리보단 나빠요.
이거는 운전하시거나
그 중간 정도라고 하죠. 예, 이 중간에 얘가 조금 더 좁았으면 좋겠긴 한데 그러면 약간 안정성에 조금 위험이 있을 것 같고 이 정도면 뭐 충분하다고 볼 수 있어요.
횡단보도 넣으면 저도 할 말이 없긴 해요. 네, 여기서 이제 직접 맨 오른쪽
오히려 모델 S보다 드론 착륙 포인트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저는 드론 착륙도 중요한 옵션이라.
이게
일단 모델 X가 저한테 오게 되면은 저는 진짜
거예요?
예, 빨간
이 차는 정말 잘 쓸 것 같아요. 모델 X를 타고 어디를 가더라도 정말 만족스러운 공간이 움직이는 기분이랄까요?
디자인 업데이트 되면서 폭발차는 방차 앞으로 들어가긴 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땐 확실히 이 차는 패밀리카나 유틸리티카로서의 그 용도로서는 훨씬 더 적합하다고 봐요.
근데 들어가게 되면은 나오는 저도 아직 정확히 먼저
일단 모든 면에서 모델 S보다 사실 저는 마음에 들어요.
5천만 원을 납부를 하면은 차가 그 후에 지금 그냥
내장을 좀 보면 역시 이런 거는 네. 아, 조금 나아졌네요. 조금은 나아졌지만 뭐 그렇게 모르겠고요. 뭐 이렇게 만져보면은 예, 이런 거 단차 보이네요. 예, 이런 것들의 마감은 역시나 조금 아마 디테일들이 더 있겠죠. 예, 뒤에는 트렁크고요. 아무튼간에 이게 아쉽네요. 이게 3열에는 이게 아쉬워요. 2열은 별로 아쉬운 거 없고요. 지금 이 센터 콘솔이 있는 기종은 우리나라엔 안 들어온다고 해요.
지금 신호잖아요. 왜냐면
그러니까 이 좌석만 있고 가운데는 뻥 뚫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엄청 어우, 무서운데?
코너
지금 거의 다 시승 코스를 돌았고요.
승할 때 왔던 거예요.
40분이 걸렸네요.
네.
뒷좌석을 보면은 지금 저 리어 스포일러가 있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트렁크가 있는데 저 트렁크는 3열까지 썼을 경우에는 모델 S보다 더 안 나와요.
되게 많이 왔어요.
뭐 지금 기능에 대한 부분은 저 라이트 빼고는 동일하고요. 뭐 저는 이제 더 이상 할 말은 없네요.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다리는 일밖에 없습니다. 내가 문을 열고 싶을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이 상태에선?
눌러야 돼.
예, 제가 버튼을 이렇게 눌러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누르면은, 예, 이렇게 되면은 사실 내리기에 충분한 공간이 나와요. 예, 뭐 이 정도는 충분히 공간이 나오고 다시 닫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5분만 얘기하다 들어갈게요.
네, 그러셔도 괜찮아요.
네네. 어때?
와, 멋있네.
소감이?
사고 싶다.
사고 싶지?
<laughs> 사고 싶다.
거기다가 씨, 주유도 공짜잖아.
멋있네.
뭐 무게 다 떠나서 이런 거는 완전 똑같네. 이거 서랍 하나 사고.
아, 근데 나는 그 자율주행이 바로 걸리는 게 너무 좋다.
난 이 색이야. 그래, 이게 6인승인데 얘는 이게 없어. 이거 봐.
오빠도 이 크림색이야?
응. 아, 나도 크림색. 가운데 저기 없어.
예쁘네.
그리고 폴딩하면 이렇게 공간이 나오고.
그러네. 나도
그래, 돈은 쓰지만 후회는 없을 것 같아.
색이라고.
나 7인승이야.
7인승. 이건 6인승이야?
응. 어때? 좋지? 얘기도 봐봐. 난 이게 너무 좋아. 이렇게 오늘의 반짝 시승은 마치고.
즐거운 시승이었어요. 덕분에.
어땠어요?
아, 저는 너무 새로운 차였고요. 일단 모델 X 너무 좋았어요. 저 돈 모아서 여성 오너가 되고 싶다는 생각했고요. 운전하는 게 되게 편했어요. 조작하는 게 많지 않았고 특히 오토파일럿 기능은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모델 S도 타보고 모델 X도 타봤는데 어땠어요? 둘의 차이.
그냥 낮고 높다?
낮고 높다?
<laughs> 깨끗하고 지저분하다? 오빠 차 좀 정리했으면.
아, 예. 팩트 폭력. 네.
<laughs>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
그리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세팅을 해놓은 차가 내 차지.
문 열면 이런 게 나올 거라고 상상을 하겠냐고 사람들.
근데 정말 일하기엔 너무 좋아. 내가 정리를 못해서 이런 게 아니라 <laughs> 변명을 하는 게 아니라 달 집에 들어왔고 정리도 못하고 정리를 못해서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진짜 충전에 다 필요해. 뭐 먹고 싶어?
너 그냥 밥?
밥?
근데 오빠 밥 먹었잖아.
그래도 너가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 여기 근처 맛집 뭐 있을까?
맥도날드.
맥도날드 갈까? 그래도 씨 내 차가 좋다.
<laughs> 목소리가 약간 슬픈데.
네.
<laughs> 오빠 X 언제 나와?
아니 저것도 내 차인데 뭐. 30일 1시. 진짜 좀 좁다. X 타다가 S 타니까.
저희는 지금 한남동의 tasting room을 갑니다. 배가 고파서요?
어우 신발 이쁘다.
예. 오빠 차처럼 더럽습니다. <laughs>
업무용 차입니다. 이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진짜 이 차는 정말 아낌없이 주는 차야.
오빠가 아끼지 않는 거 아니고요?
정말 아니거든요. 저는 이 차를 정말 아껴요. 이 나이 먹고도 이 물건에 대한 물욕은 아닌데 애착이 이렇게까지 생길 줄 몰랐어. 테슬라는 그래. 내가 지금 하는 말이 변태 같아, 덕후 같아, 이러니까 장가를 못 가지 뭐 이런 게 아니라
아니야, 나 그러지 않아. 나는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해. 돈 쓸 때만 쓰는 거잖아, 그치?
혼자서 아무런 양심의 가책 없이 쉽게 말해서 혼자서 엄청난 호화로운 생활을, 호화로운 운전을 하고 가도 굉장히 기분이 좋다라는 얘기지. 그러면은 어떻겠어? 너가 에스컬레이드를 타고 월급보다 더 많은 돈을 내면서 다닐래? 아니면은 모델 X를 타고 멋있게 다닐래? 아니 좀 진지하게 생각, 돈이 있다면 말이야. 가격은 비슷해. 내가 이 차는 타고 다니면서 막 여기 위에서 막 드론 띄우고 막 이걸로 모든 전기 해결하고 막 차박하고 자고 막 굉장히 그런 응용을 해서 이 차의 살과 내장과 뼈를 다 발라먹고 뼈까지 <laughs> 물고 먹는 그런 정도의 약간 느낌으로 지금 이 차를 굉장히 활용하는 거를 보여주고 있거든. 전혀 이제 사치품 같이 느껴지지가 않는단 말이야. 근데 모델 X 같은 경우는 그것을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겠다는 느낌이 들어. 그러니까 이거는 딱 일하는 정도 세팅에서 만약 끝난다면 그거는 진짜 약간 레저 스포츠까지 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나오는데, 저기 3열에 앉아서 이러고 봤어. 근데 앞이 무슨 통이야. 저 스타렉스 뒤에서 앉아서 앞을 보는 그런 느낌?
첫 끼가 4시 반. 바스버거입니다.
와, 좋다. 일단 가장 명당을 찾고 너 이거 먹어. 탐욕버거.
<laughs> 나 맨날 여기서 더블 베이컨 치즈버거 먹었거든.
그래? 나는 그냥 밥버거 먹을게. 아까 밥을 먹어가지고.
나는 세트로 먹을 거예요.
응, 세트.
그리고
응.
쉐이크를 먹을 거예요.
오케이.
진짜 웃기다. 브이로그 같은데요?
브이로그야. 나는. 네, 은피님.
맛있어.
근데 웬 로케요?
저는 야채가 없어요.
그거는 저기 누구야, 유난히가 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결국은 지금 모델 대포도 찍는 거는 최 대표님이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근데 그 모델 대포 찍는 건 그야말로 우리 맨날 자료만 쓰는 거 아니냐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하는 연출이어가지고, 예, 그거를 우리 뭐 저기 월드컵 공원이나, 예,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버튼이를 보내고 모델 X에 대해서 느낀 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코나도 좋아요. 하지만 그걸 다 떠나서 그냥 모델 X가 짱이에요. 우주선 타는 줄 알았어요. 제가 만약 모델 X를 타고 서울 부산을 왕복을 하던지 어딘가를 가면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뒤에 타든 앞에 타든 다 좋아요. 이거는 솔직히 운전자 여기서 타면 좋거든요. 근데 그 차는요, 2열에 타도 굉장히 좋아요. 3열에 타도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저는 사실상 뭐 어떻게 보면 더 납작하고 더 빠른 차보다는 적당히 빠르고 적당히 크고 적당히 하는 차가 좋아요. 그래서 모델 S도 좋아하는 건데, 그 차는 궁극기예요. 차 안에 앉아있을 때 그 기분과 느낌이 밴만큼 크잖아요? 근데 밴처럼 이렇게 둔한 느낌도 안 들고, 그리고 실제로 몰아보면은 뭐 SUV, 뭐 SQ5랑 놓고 비교를 해도 그렇고 X5도 그렇고 카이엔이랑 비교해도 그렇고 절대 안 딸려요. 절대 안 딸려요. 예, 높잖아요? 높고, 그리고 서스 세팅이 이거보다 한 단계 더 많은데 모델 S랑 제일 낮음으로 해놓고서 탔을 때 뭐 이렇게 램프 구간이라든지 이런 데를 돌거나 뭐 약간 칼치기를 한다든지 이렇게 운동 특성에 대해서 놓고 얘기를 할 때는 배터리가 아래쪽에 있어서 그런지 진짜 확실히 좋아요. 접지력은 물론 안 좋아요. 서킷에서 돌아도 안 좋겠죠. 뭐 무게가 2.5톤이 넘고 뭐 2.7톤인데 생긴 건 껑충한데 무게추가 아래 달려있어. 오뚜기 같은 애예요. 그리고 모델 X 안에 내부 공간을 갖고 제가 앞으로도, 저는 가을 겨울엔 차박 잘 안 하거든요. 춥잖아요 일단. 그리고 뭐 근데 모델 X로는 뭔가 굉장히 일하는 게 즐거울 것 같아요. 모델 X에서 원래 예상한 대로 막 드론이 출격하고 미니건을 막 나와서 쏘고 카메라 막 쏘고 막 나인봇 꺼내고 그거 다 될 것 같아요. 네, 저한테는 완벽한 차. 코나는 아주 죽도록 탈 거예요. 저 말고 다른 친구들이. 코나는 아주 다 탈 거예요. 다. 진짜 1년에 몇 킬로를 탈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아무튼 간에 모델 X는 좀 아껴 탈 거고 모델 S도 이번에 수리하면 아껴 탈 거예요.
바로 코나 오면 얘 입고시키고 당분간 코나 리뷰를 좀 주로 하고, 모델 S 올 때까지, 예, 모델 X 올 때까지 아무튼간에 당분간 그 X5랑 코나를 좀 타면서 C220D를 타면서 연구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네, 오늘 그래도 전문 자동차 기자님 나오셔서 정말 감사하고, 제가 정말 더 아무 말을 더 실감나게 전달하고 싶었는데 그런 건 이제 실제로 차를 갖고 타면서 그때 이렇게 해볼게요. 보니까 정말 재밌는 차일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